오늘 4장 주제는 어제에 이어 믿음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인데 믿어지는 자들에게만은 열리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마치 금고의 열쇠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 복음의 선물은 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이 먼저 이해를 해야 되고 마음으로 받아 간직해야만 선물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이 복음이야말로 진정한 보화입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이 영롱한 다이아보다 훨씬 더 보배로운 영광의 말씀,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으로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고 악마에서 구원을 받고 파멸과 고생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저 영광의 천국까지 얻게 하는 게 바로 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재봉틀을 보면은 이 아래에 받쳐주는 실이 있어야 위에서 박아주는 실이 풀리지가 않습니다. 밑에 받쳐주는 실을 넣어주지 않으면 위에서 아무리 박아도 그게 헛바느질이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무리 은혜를 부어주셔도 우리가 받아주어야 이 복음이, 이 은혜가 우리들에게 효력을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좋은 것을 담는 그릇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 좋은 선물을 열고 담고 소유하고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오늘 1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그들이 세상을 물려받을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약속은 율법을 통해서 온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의를 통해 주신 약속입니다. 아멘. 그래서 믿었을 때 의, 의라는 단어는 너무나 중요하죠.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의로운 관계로 인해서 이제 수많은 파생 효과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말씀이 효력을 발생하는 약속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약서에다 도장을 찍게 되면은 그냥 종이가 아니죠. 그 계약서에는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그 계약의 내용대로 다 상호 집행하게 되어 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나에게 효력을 발생해서 이루어지게 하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천하 만민이 너와 네 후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그대로 되었습니다. 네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번성할 것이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세상을 물려받을 상속자가 너와 너의 후손들이 될 것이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그 율법을 지킴으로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된 것이다. 15절도 중요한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율법은 하나님의 진노를 이야기하지만 율법이 없다면 율법을 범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1장, 2장, 3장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나오죠. 그 하나님의 진노의 근원은 율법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범하면 진노가 오게 되는 거죠. 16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은 믿음을 통해 주어집니다. 참 그래서 중요한 말씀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내 약속이 되게 하는 능력이 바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아브람처럼 그 약속을 말씀으로 받게 되고 이제 아브람의 자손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누리는 게 믿음인데 어떤 믿음이냐를 17절 이하에 쭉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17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경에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삼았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그가 믿는 하나님 곧 죽은 사람도 살리시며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멘. 능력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죽은 것도 살릴 수 있는 하나님. 아멘. 그 능력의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21절과 연결이 되는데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능력이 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하신 말씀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입니다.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죽은 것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입니다. 이제 이게 믿어졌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물로 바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삭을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후손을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이 이삭을 바쳐드려도 하나님은 다시 살려서라도 반드시 번성시킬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졌죠. 그래서 이 부활의 믿음이 바로 아브라함에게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믿음이 오늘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기를 바랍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믿는 거죠. 이룰 수 있는 하나님, 약속을 성취할 수 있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들의 하나님이고 이것이 우리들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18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소망이 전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대로 자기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믿고 소망하였습니다. 아멘. 바로 소망이 믿음입니다. 자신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현실에게는 절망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자기 나이는 이제 99세, 사라 나이는 89세, 경수가 끊어진 지는 오래됐습니다. 사람으로서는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절망입니다. 그런데 소망을 어디서 발견합니까? 약속에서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소망을 발견합니다. 자, 이게 바로 믿음이지요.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만은, 나는 소망이 없습니다만은 하나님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고 소망을 말씀에서 발견하는 게 바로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믿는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믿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어떤 사람은 돈을 믿죠. 어떤 사람은 자기 실력을 믿고, 무언가 다 믿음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는 믿음이죠. 그 약속을 믿는 믿음, 그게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이고, 그 믿음이 복음을 누릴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자, 19절을 다시 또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100살이 되어 거의 죽은 사람과 다름없게 되었고 사라도 나이가 많아 아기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약해지지 않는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사실 이 19절 말씀은 이렇게 단번에 기록이 됐습니다마는 아브라함의 긴 믿음의 그 일생 속에서는 아브라함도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사라도 웃었습니다. 천사가 내년 이맘때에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사라가 그 장막 뒤에서 소리가 들리니까 듣고 킥하고 웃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라가 웃었다. 그러니까 사라가 부인했죠. 사라도 안 믿겨졌던 겁니다. 아브라함도 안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하갈을 첩으로 두어서 이스마엘을 낳았던 것을 우리가 성경에 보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도 신앙 속에서, 세월 속에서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요. 여러분, 믿음이 언제나 좋습니까?
때로는 안 믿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후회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덧없는 것 같이 생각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다시 일어났던 것입니다. 회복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믿음도 흔들릴 때 회복하는 믿음이 되시길 바래요. 신앙은 다시 일어날 때 진짜 신앙이 되는 겁니다. 흔들리면서 피는 것이 진짜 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꽃이 어디 있는가, 그런 시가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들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믿음이 정말 내가 정말 왜 믿었던가 후회가 될 정도로 믿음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베드로도 믿음에 심한 실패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났죠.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믿음이 약해질 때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여러분에게 은혜 주십니다. 돕는 사람도 붙여주시고요. 은혜 받을 기회를 다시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가 있었죠. 거기에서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왕한테 자기 부인을 뺏겨버릴 때가 있었죠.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 내버려두지 않았습니다. 이 바로에게 나타나 저는 선지자다. 그 바로의 모든 집안의 태도 닫아버리죠. 거기서 하나님이 구출해 주지 않습니까? 자, 우리들이 믿음이 약해질 때 또 우리 인생에 시련이 올 때에 포기하지 마시기 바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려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을 찾아내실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한다면 우리들의 믿음이 더 굳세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약해지지 않는 믿음. 약해지고 흔들렸지만 다시 일어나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바라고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불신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약속을 굳게 믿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멘. 자, 불신할 일들이 있었습니다. 의심할 모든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약속을 굳게 믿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자, 시련을 극복하며 도리어 굳세어지는 믿음. 자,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요, 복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물을 누릴 열쇠 자격이 되는 것입니다. 자, 21절 우리 읽었습니다만 함께 22절까지 합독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능력이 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 믿음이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22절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아멘.
자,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 바로 흔들리지만 거기서 다시 일어났던 믿음, 이게 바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3장에서 보았습니다마는 이 하나님의 복음의 선물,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이루어주시는 이 구원의 선물은 모두 우리들의 행위나 우리들의 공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들의 행위나 공로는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자랑을 다 내려놓고 오직 믿음으로 그 선물을 받을 수 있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3장 22절에 개역으로 읽어드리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여기서 하나님의 의라는 단어가 중요한 단어가 되고요. 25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자, 그래서 전에 지은 죄라는 단어가 나오죠. 자, 우리 속에 거하는 죄가 또 있어요. 이것은 자, 6장 이후에 또 다루기로 하고, 26절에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자, 27절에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 우리 한번 넘겨서 3장 27절 월요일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율법을 지키는 데서 오는 것입니까? 이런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믿음의 원리에.
예, 믿음의 원리입니다. 그렇죠. 믿음의 원리, 개정개혁에는 믿음의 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의 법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제 믿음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과 대비가 되는 말입니다. 믿을 때 그게 바로 효력을 발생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3장의 이 복음의 선물이 모두 다 믿음으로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3장의 믿음의 선물이 누릴 수 있는 그 열쇠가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인데, 17절부터 21절까지 나오는 그 모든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 견고한 믿음, 시련과 도전을 이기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믿음을 우리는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자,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길은 첫째는 들음으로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도 듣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가질 수가 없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DMT도 가고 우리가 복음을 전합니다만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받는 사람이 들어 자기 마음에 간직하면 바로 그게 믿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사모할 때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성령으로 기도할 때 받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은사, 선물에 대해서 쭉 나오게 되는데요. 그 선물 중에 여러분 놀랍게 믿음을 선물로 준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내가 믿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의 죄도 나의 모든 저주도 담당하셨습니다 라고 믿어지는 것도 여러분의 머리나 이성으로 설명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선물로 주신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이 부족할 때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성령으로 공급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게 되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믿음이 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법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세계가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백부장 잘 아시죠? 자기의 종이 죽을 병에 걸려 죽게 됐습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그 어떤 병도 고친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간데 예수여, 우리 집에 하인이 병이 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병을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예수님께서 가겠다 그러니까 그 백부장이 오실 필요까지 없습니다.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러면서 백부장이 말을 합니다. 내게 하인들이 있어서 이것을 하라면 하고 저리 가라면 가나이다. 그러면 그런 말을 할 때 예수님이 깜짝 놀라죠. 지금 예수님께서 병을 고칠 때에 예수님의 그 보이는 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영적인 눈을 열고 보면 예수님의 하인들, 즉 병을 고치는 천사들이 함께 병을 고치고 있다는 것을 백부장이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 믿음이 크도다 할 때에 그 멀리 떨어져 있는 백부장의 집에 있는 하인이 즉시 나와버렸죠. 이것은 우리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시종 천사들이 함께 일하고 있는 거고, 이 백부장은 그 믿음의 눈으로 그 세계를 보고 있었던 것이죠. 자, 우리들에게도 이런 믿음의 눈이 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는 게 바로 믿음의 법을 보는 겁니다. 믿음의 세계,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세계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로마서를 쭉 보게 되는데 믿음의 법을 보게 될 것입니다만, 대속의 법도 믿음의 법이고요. 그리스도와 연합도 믿음의 법이고요. 한 사람 아담이 범죄했는데 모든 사람이 죄와 사망에 빠지게 되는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 모두가 구원받는 것도 바로 믿음의 법이지요. 자, 이런 많은 믿음의 법들이 있습니다만은, 자, 이 모든 믿음의 법이 성령으로 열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새벽에 기도하러 오신 여러분들에게 성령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믿음의 부요함을 가질 때에 그 모든 선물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자, 로마서에는 많은 선물들이 있습니다. 3장만 자, 선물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자, 5장에도 선물이 나오고 6장에도 선물이 나오고 8장에도 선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12장 이하에도 많은 선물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믿음으로 이런 풍성한 선물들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